안녕하세요. 오늘 김달진 관장의 미술사 이야기는 아카이브 전시로 본 한국 현대미술사 남기기, 이러한 내용입니다. 여기 보여주고 있는 미술정기 간행물 천구백이십일에서 이천팔은 이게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이 개관전을 했었을 때에 어, 전시를 했습니다. 여기서 천구백이십일 년은 우리나라 최초의 한국인이 만드는 서화협회 해보라는 그 잡지가 창간된 게 천구백이십일 년이고요. 그 전시가 열리던 이천팔 년까지를 쭉 잡아서 우리나라의 미술 잡지 또는 학회지, 학술지, 뭐 뉴스레터 이런 거를 총망라해서 보여줬던 것이 한국미술 이 정기 간행물 이런 거를 보여줬었던 그런 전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천구 년에는 그 미술인의 운문과 산문이라고 해가지고요. 미술인들이 남긴 어떤 운문집, 어떤 산문집, 화문 이런 것들을 모아서 보여줬던 전시가 이천구 년에 있었고요. 그 세 번째 있었던 것이 한국미술사 플러스 화가의 초상입니다. 그래서 한국미술사에 관련된 회화라든지 이런 책들을 보여줬고요. 또 거기에 우리가 현재 화가들이 그 그린, 어, 그 우리 그 표준 영정은 남아있지 않지만 그 김홍도의 상이라든지 신사임당, 또 조일용의 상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서 같이 보여주는 한국미술사 플러스 화가의 초상, 이 전시를 어, 이천구 년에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 이천십 년에는 우리가 해방 전후 비평가 책에서요, 우리가 해방 이후에 바로 그 평론가들이 등단하기 전에는 그 작가들이 이렇게 미술평론 활동을 했었었죠. 그래서 그 당시 김영기라든지 김병기 이런 분들이 썼었던 이런 거를 모아서 어, 해방 전후의 비평가 책이라는 전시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그 당시에 모았던 신소장품들을 모아서 보여줬었던 신소장품, 그래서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 년까지 이 년간 저희가, 어, 수집했던 이런 걸 보여줬었던 그런 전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기록, 자료, 그리고 아카이브나 이런 전시를 했었는데요. 그럼 기록이 뭐고, 또 documentation, 이런 것이 뭔가 해서 그걸 보여줬었던 그런 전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큰 전시를 했었던 거는 이천십일 년에 한국 현대미술의 해외 진출, 전개와 위상 이런 전시를 했었는데요. 우리가 지금 뭐 케이팝, 케이아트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해방 이후에 한국 현대미술이 외국에 어떻게 보여졌느냐, 이거를 망내에서 보여줬었던 그런 전시입니다. 거의 오십에서 이천십 년까지 육십 년간 우리나라의 해외 진출, 예를 들어서 베네치아 비엔날레, 상파울루 비엔날레, 까뉴 국제회화제 이런 데 나갔던 실적과 또 우리가 한국에서 한국현대미술 기획전을 해가지고 외국에 가서 한국미술의 위상을 보여줬었던 이런 전시들을 망라를 해서 보여줬던 전시가 한국현대미술의 진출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많은 그 당시에 전시했었던 이런 자료들을 총정리를 했었었죠. 그리고 설문을 통해서 그러면은 한국 현대미술이 해외에서 전시가 보여졌는데 그 중에 전문가들이 평가를 했었을 때 가장 한국 현대미술이 해외에 나가서 한국 미술의 위상을 높여줬던 전시가 뭐냐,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설문조사를 해서 그 당시에 이제 우리가 또 발표를 하고요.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전부 다 이렇게 연표까지 정리를 해서 보여줬었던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자료를 가지고 한국 현대미술이 해외에 어떻게 진출이 됐나, 이런 거에 대한 기본 자료를 정리를 했고요. 여기에 맞춰가지고 그 당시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저희가 이거를 주제로 한 세미나 이런 것도 가졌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해년도에 뭐 이 작가를 추천한다라는 그런 전시를 했었고요. 그 전시는 미술평론가가 자기의 이름을 걸고 작가를 한 명씩 추천해서 서울아트 가이드에 소개를 했었던 거를 나중에 전시까지 하고, 그거는 국문과 영문을 맞춰서 같이 전시를 했었던 이런 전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 어, 연말에 한국 근현대 미술교육 자료전에서 미술교과서나, 어, 미술교육에 썼었던 여러 궤도 이런 걸 보여줬던 전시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보여줬었던 전시가 애국미술 국내 전시 육십 년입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그럼 한국현대미술 해외에 어떻게 보여졌는가 그랬는데, 이거는 거꾸로 그럼 애국미술이 한국에 들어와서 우리 미술에 어떤 영향을 끼쳤나 이런 거를 보여줬었던 전시인데요. 이게 이것도 천구백오십에서 이천십일 년까지 육십 년간 처음으로 이렇게 이걸 총정리해서 보여줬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여주는 뭐 피카소 전이라든지 휘트니 비엔날레, 또 여기 앤디 와홀전, 이런 것들이 한국에 어떻게 보여졌나 이런 거를 그 당시에 이런 도록, 팸플렛, 포스터, 또 신문기사, 입장권 이런 거를 총망라해서 이렇게 통계를 내고 또 설문조사를 하고 뒤에 가서는 또 이렇게 다 연표를 실어 가지고요. 그래서 큰 어떤 단체전하고 또 외국의 그 유물들이 한국에 와서 어떻게 보여졌나 이런 거를 망라를 했고, 거기를 통해서 그런 피카소가 한국에서 열렸는데 과연 몇 번이나 열렸나 이런 거를 통계를 잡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가지고 그동안 했었던 전시회 중에서 중요한 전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해 연도에 우리가 그 당시 이제 홍익대학교 앞에 있었을 텐데요. 그 당시 이제 그 돌아가신 유양옥 선생님이 자료를 많이 기증을 하셨었어요. 그 유족들이. 그 유양옥 선생님은 그 인사동에서 시산방이라는 걸 이렇게 운영을 했었던 분이기도 한데, 그래서 유양옥 선생 그 기증 자료전을 크게 했었고요. 또 그해 연말에 한국 근현대미술 전시자료의 변천전 이런 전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전시를 하게 되면 만들어지는 도록, 팸플렛, 전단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해왔었나 이런 거를 보여줬던 그런 전시를 했고요. 이천십삼 년에 이제 한국미술단체 백 년 전 이 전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 년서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우리가, 어, 미술활동이라는 거는 작가 개개인의 활동으로도 이루어지긴 하지만 어떤 미술단체를 만들어서 같은 성향의 작가들이 모여서 작품을 발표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는 같은 학교 출신 거기에 주역들을 창립 주역들을 인터뷰를 하고 했었던 것이 한국미술단체 백 년이라는 이런 전시입니다. 이 전시를 통해서 그러면 그동안에 한국에서 미술단체가 많이 있었는데 한국 현대미술에 가장 영향력이 컸었던 단체가 뭐냐 이런 설문을 조사를 해서 에이지, 한국 아방가르드 협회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미술 운동에서 굉장히 중심에 있었다 이런 거를 우리가 또 추출해내기도 했었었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했었던 것이요, 한국 근현대 미술 교과서전입니다. 우리가 결국 미술 교육이라는 거는 교과서를 통해서 교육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해방 이전의 교과서부터 이천 년대까지의 그 교과서들을 총 망라해서 보여줬었던 그런 전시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에 했었던 한국미술 공모전의 역사인데요. 우리가 그 작가들의 어떤 등용문으로서 우리가 이 공모전을 빼놓을 수가 없죠. 공모전을 통해서 수상, 입상을 하면서 작가들이 성장해 나가는데요. 우리가 일제강점기에는 조선미술전람회 약칭 선전이 있었고, 또 해방 이후에는 대한민국 미술전람회 약칭 국전이 있었었죠. 그리고 칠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우리가 뭐 한국일보사에서 했던 한국미술대상전이라든지 중앙일보사에서 했던 뭐 중앙미술대전, 동아일보사에서 했던 동아미술제, 이런 큰 언론기관에서도 전시회를 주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모전에 대한 자료를 정리를 했고요. 또 그 당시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았던 분들을 또 우리가 인터뷰를 하고, 또 공모전에 대해서 그 당시 미술평론가 윤범모 선생, 미술평론가 윤진섭 미술사가 조은정 선생의 자담안을 통해서 그 공모전의 공과 이런 거를 얘기를 나누기도 했었었죠. 그래서 그 공모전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또 미술의 어떤 흐름 이런 거를 한번 이렇게 또 되새겨 본 게 됐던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천십오 년에 지금 여기 상명대학교 앞에 이제 홍지동으로 이사를 오게 됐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여기 와서 저희들이 재개관을 하면서 아카이브 스토리, 그래서 아카이브에 대한 게 뭐냐, 그래서 제가 해왔던 김달진과 미술 자료, 이거를 총망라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잡지사에 근무를 하면서 여기가 제가 그 주인공인데요. 여기 전시장에 가서 자료 수집을 하고 전시 관람했던 것이 나중에 이건영 선생님 <laughs> 사진에 발견이 돼서 그때 현장에 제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됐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총망라해서 여기 보여주는 거는 그 당시 박람회 때 메달이라든지 이런 거를 망라해서 보여줬고요. 또 작가들의 그 청경자 선생님, 이응노 선생님 이런 귀한 사진들 이런 거를 망라해서 보여줬던 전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전시가 한국미술 전시공간의 역사전입니다. 이 전시는 우리가 전시를 하게 되면 뮤지엄, 우리가 박물관이나 미술관이나 갤러리, 화랑, 또 대안공간 이런 데를 통해서 작품을 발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의 그 전시공간의 역사를 살펴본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박물관, 미술관, 화랑에 대한 역사, 또 그 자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조선총독부 박물관, 그 당시 어떤 도면, 이런 역사적인 거를 외부에서 국립중앙박물관 또는 뭐 국가기록원 이런 데서 자료까지 대여를 해와 가지고 이거를 보여줘서 우리나라의 그 미술관 또 그거를 망라해서 그 구십 년대 말에 생긴 우리가 얘기하는 이 루프라든지 스페이스풀 이런 대안 공간까지를 망라해서 보여줬던 것이 한국미술 전시공간의 역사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천십육 년에 한국 추상미술의 역사전을 이렇게 하게 됐었는데요. 우리가 그 미술시장에서 그 단색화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또 여기에 대한 어떤 연구가 필요했었죠. 그래서 단색화를 또 크게 말하면 추상화에 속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한국 추상미술의 역사를 역사적으로 쭉 정리를 했죠. 그래서 그 미술평론가들이 글을 쓰고 또 추상미술에 대한 전시에 대한 자료 이런 것들을 망라해서 쭉 보여줬었던 거가 아, 이 전시고요. 또 이거를 통해서 그러면 우리나라 그 추상미술의 대표적인 작가가 누구냐 이런 거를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 당시에 저희가 어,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충실하게 그 자료를 정리를 했었던 그런 전시이고요. 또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우리가 요새 뭐 한국화가 뭐 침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럼 침체라고만 할 게 아니라 그 한국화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고 지금 우리나라의 위상이 뭔가를 살펴봤던 그런 전시회입니다. 우리가 그 동양화라고 했던 거를 오십 년대 말에 청강 김형기 선생님이 중국의 국화가 있고 일본의 일본화가 있듯이 한국에서 그려지는 그 동양화를 한국화라는 명칭으로 바꿔서 사용해야 된다 이런 주창을 했었었죠. 그래서 한국화라는 용어가 생겨나서 그 이후에 이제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도 그 부분을 동양화 대신 한국화라는 명칭을 쓰기도 했었었죠. 그래서 이십 세기 한국화의 역사는 그 조선시대 말에서 근대를 잇는 소림 조석진 심전 안중식에서부터 지금 삼십 대 작가까지의 이런 걸 쭉 망라로 해서 그동안에 있었던 한국화의 중요한 전시, 또 그 당시에 그 뭐 이숙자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통해서 이거는 이십 세기 한국화의 역사고요. 또 이 당시는 또 작품을 같이 전시하면서 저희가 장소가 좁아서 인근의 스페이스 홍지에서 작품을 별도로 전시를 하기도 했고요. 이천십팔 년에가 이제 저희가 개관한 지 십 년이었었죠. 그래서 그 주제를 정하다가 한국미술평론의 역사를 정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미술하면 이렇게 그림 그리고 조각하는 이런 창작 미술인들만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실제적으로는 또 미술계에서는 그 미술평론가 이런 분들이 커다란 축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그분들의 그 역할, 그분들이 걸어온 길이 무언가 이런 걸 다뤄보기 위해서 한국미술평론의 역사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우리 공식적인 미술평론가 일 호라고 할 수 있는 이경성 관장님에서부터 우리가에 대한 거를 총망라로 해서 한국미술평론의 역사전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또 하나 제가 이때 이걸 하셨던 거는 예를 들어서 이경성, 우광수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스무 권 정도의 이런 저서가 있지만, 뭐 유준상 선생님 같은 경우는 평생이 평론가로 활동을 했지만 본인 저서 한 권을 남기지를 못했어요. 이런 것을 안타까워서 그럼 우리가 평론가를 한번 이렇게 잘 정리하고 이게 남겨야 되겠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이 전시를 해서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요. 이것이 그 박물관 미술관에서 주는 우수활동상에서 저희 한국미술평론 역사가 출판 부분에서 이걸 가지고 상을 받았고요. 그때 이제 마지막에 가서 제가 만났던 이구열 선생님, 유준상 선생님, 김윤수 선생님, 박용숙 선생님이 거의 말년에 만났고, 그분들이 그게 그 이듬해 이렇게 돌아가셔서 또 저에게는 남다른 그런 또 좋은 그런 거를 의미를 갖게 됐던 전시가 미술평론의 역사죠. 그래서 우리나라 미술평론가 오십일 명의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 이거는 그 이천십구 년이니까 작년에 있었던 전시인데요. 작가들은 생전에는 좀 그래도 활동이 이렇게 드러나긴 하지만 작가가 우리가 타계하게 되면 그냥 잊혀지고 묻혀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가는 생전에도 중요하지만 사후에도 지속적인 전시를 보여주고 어떤 학술적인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냥 잊혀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안타까워서 저희가 반추상이라는 이런 말을 써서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사 년에 타계한 거의 이십 년 된 거죠. 그분들을 다시 우리가 미술계에서 끌어내서 우리가 한번 다시 되돌아보자, 이런 취지에서 이 전시를 했어요. 거기에서 사십 명 작가의 그 자료라든지 이런 거를 정리해서 그분들을 다시 우리가 미술사적으로 돌아보자, 이런 전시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그 작년 그 연말에 했었던 건데요. 미술을 읽다, 한국미술 잡지의 역사전입니다. 이거는 결국 미술이라는 것은 또 시각적으로 눈으로 보게 되지만 거기에 대한 어떤 기록, 텍스트, 이거를 읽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잡지는 읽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술을 읽다, 한국미술 잡지를 통해서 우리 미술의 역사를 되돌아보자, 이런 거를 해서 보여줬었던 거고요. 이거는 또 크게 정리를 해서 그 어떤 잡지에 실려졌던 주제별로 해서 이거를 어, 잡지에서 다루고 있는 미술의 실론, 북한미술, 뉴미디어, 공공미술, 비엔날레, 한국미술 세계화, 미술평론, 이런 일곱 개의 주제를 가지고 그런 기사가 어떻게 다루어졌나 이런 거를 잡지를 통해서 보여줬었던 그런 거요. 또 잡지 속에 어떤 광고 이런 걸 보여줬었던 그런 전시입니다. 뒤에는 그 잡지 지금까지 나왔던 거를 총 정리를 해서 목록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전시를 했고요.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상반기에 제대로 전시를 못했는데요. 최근에 그 우리가 지금 밑에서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포스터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포스터전에 대해서 이미 자세하게 저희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이 추구하는 거는 아카이브를 중심으로 해서 한국 현대의 미술을 주제별로 정리를 해서 이거를 아카이브와 연표와 기초사료를 후손들에게 남겨줘서 한국 현대의 미술을 더 풍성하게 또 스펙트럼을 넓혀주는 것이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의 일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어쨌든 그 아카이브에 대한 관심들도 많이 높아졌고요. 국공립미술관도 지금은 이제 자료실에서 아카이브로 진입하는 단계이고 그 지역의 미술사 정리를 하는 아카이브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카이브를 통해서 한국 현대 미술 역사 남기기. 감사합니다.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은 이천팔 년에 서울시의 박물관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미술자료박물관이긴 하지만 저희가 추구하는 거는 도서를 가지고 있는 도서관, 또 기록 자료를 가지고 있는 아카이브, 또 작품을 가지고 있는 박물관, 이 세 개의 기능을 복합적으로 통합을 하는 라키비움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은 영어 명칭도 김달진 Art Archive and Museum 이렇게 영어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팔 년에 개관해서 올해가 지금 십삼 년째인데요. 올해 지금 밑에서 포스터 전시 스물일곱 번째 전시를 열고 있습니다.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은 저희가 추구하는 것이 아카이브 자료를 수집을 해서 이거를 공개하고 또 연구하고 전시하고 이거를 보존하고 출판으로 남겨서 우리 문화유산을 후세에 남겨주는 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은 자료 발굴, 또 어떤 연표 작성, 또 작가나 어떤 미술평론가들에 대한 인터뷰, 또 전문가를 통해서 어떤 설문조사와 평가, 이 평가라는 거는 일반인들을 통해서는 하기가 어렵고요. 그 방면에 미술평론가, 미술사가, 큐레이터 이런 전문가를 대상으로 해서 어떤 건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우리의 그 연표 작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더 목록화를 해서 우리 현대미술사를 정리해 나가는 기초 사료를 구축해 나가는데 어떤 미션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런 일들을 저희가 발행하는 그 서울아트가이드 매월 잡지에 어떤 한 작가에 대한 아카이브 목록을 적-, 정리를 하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장품을 이렇게 설명 해설을 한다든지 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를 최대한 이렇게 공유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